자, 이번엔 정규분포인데요. 뭐 주절주절 막 이상한 식이 써 있는데 이 식을 만족하는 함수가 정규분포예요. 그런데 이건 그냥 잊어버리고요. 뭐 여러분이 해석할 수가 없죠. 뭐냐면 평균에서 평균에서의 확률이 가장 크고 좌우가 대칭인 분포를 그리는 확률 밀도 함수를, 자, 다시 한번 뭐라고요? 평균에서 확률이 제일 크고 평균에 대해서 좌우가 대칭인 확률 밀도 함수를 뭐라고 한다? 정규분포 곡선이라고 해요. 이 정규분포 곡선은 굉장히 중요한 성질을 갖고 있는데, 첫 번째, 확률 밀도 함수니까 전체 확률인 전체 넓이는 일이겠죠. 두 번째가 뭐냐면은, 자, 이 평균이 대칭축이기 때문에 평균값이 달라지면은 대칭축의 위치가 이동한다는 거고요. 세 번째, 이 시그마가 뭐냐면은 표준 편차죠. 편차는 평균에서부터 값이 얼마나 많이 퍼져 있느냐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표준 편차가 크면, 표준 편차가 크면, 선생님이 좀 더 다이나믹하게 그려볼게요. 평균에서 표준 편차가 작으면은 평균값에 거의 다 몰려 있는 거고 퍼지지 않으니까. 표준 편차가 크면은 더 왼쪽으로, 왼쪽 오른쪽으로 많이 퍼지는 거죠. 근데 면적은 일정해야 되니까 당연히 피크값, 평균에서의 최대값은 작아져야만 하겠죠. 이해되나요? 다시 한번 뭐라고요? 평균값은 대칭축의 위치를 잡는 건데 표준 편차가 커지면 위로, 위아래로 낮아지고 많이 퍼져야 되니까 옆으로 퍼진다 그랬어요. 표준 편차 값이 작으면 안으로 좁아, 좁아져서 위로 많이 올라가겠죠. 면적이 동일해야 되니까. 이해되나요? 그런데 정규분포라는 거는 자연현상에서 발견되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잘 생각해보세요, 여러분. 우리 키나 몸무게. 이걸 전 세계 사람들을 다 재보면요. 결국은 평균값에 가장 사람들이 많이 몰리고 평균에서 더 많이 커지거나 훨씬 많이 작아질수록, 즉 뭐 서장훈 같은 아니면 뭐 농구선수 같은 키를 가진 사람이 많지가 않죠. 농구선수와 같은 확률을 가진 확률이 많지가 않아요. 아니면 아예 난쟁이일 확률도 많지 않죠. 그러니까 평균값인 사람이 제일 많고 몸무게도 그렇고 평균에서 벗어날수록 확률이 낮아지는 그래프를 그리게 되겠죠. 그래서 자연현상에서의 연속 확률 변수가 정규분포 꼴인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알겠나요?
자, 그래서 우리가 정규분포에서 또 하나 되게 중요한 성질이 있는데, 어느 정규분포든지 간에 표준 편차의 몇 배수까지의 확률은 넓이값이 같다. 무슨 얘기냐면요. 선생님이 좀 어렵게 말했죠. 만약에 엠 원을 가질 이런 요런 곡선이 정규분포 곡선이 하나 있고요. 엠 투를 가지고 만약에 이렇게 밑으로 좀 더 위로 올라가 있는 요런 게 있죠. 자, 여기서부터 만약에 여기가 엠 원 더하기 K 시그마 원이라고 합시다. 즉 얘의 그래프의 표준 편차가 시그마 원이고 얘는 시그마 투라고 해봅시다. 요 면적과 얘는 시그마가 좀 더 작겠죠. 엠 투 더하기 K 시그마 투라고 합시다. 요 면적이 어떻다? 같다. 즉 어떤 정규분포든 표준, 표준 편차에다가 같은 배수를 한 거기까지의 넓이가 같다라는 거예요. 즉 확률 x가 엠 원부터 엠 원 더하기 K 시그마 원까지일 확률과 엠 투부터 x가 엠 투 더하기 K 시그마 투일 확률, 요 두 개의 확률이 어떻다? 같다 라는 겁니다. 면적이 같다고요. 즉 여기는 K값만 같으면 면적이 같다. 요 K값만 같으면. 그럼 이 K값만 알면 우리가 면적을 쉽게 구할 수 있으니까 정규분포의 확률을 쉽게 구할 수 있겠죠. 그쵸? 그래서 우리가 정규분포에서는 확률, 즉 면적을 어떻게 구하냐면은 이렇게 M에서 M 플러스 시그마까지 넓이를 우리가 A라고 하는데요. 자, 이렇게 있는데 일단 연습을 먼저 해봅시다. M에서 시그마까지 넓이가 A라고 하는데요. 이 넓이가 A예요. 그 다음에 이 시그마까지, 이 시그마까지 넓이가 요 넓이를 B라고 한대요. 그쵸? 그러면 자, 다시 그려서 M 마이너스 시그마부터 M 플러스 시그마까지 넓이는 좌우가 대칭이니까 여기도 A, 여기도 A가 되겠죠. 그래서 이에이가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M 플러스 시그마보다 더 클 확률. 요 면적 구하는 거잖아요. 이거는 자, 좌우 대칭이니까 이 절반은 얼마일까요? 영 점 오겠죠. 근데 여기가 아까 A였잖아요. 그러니까 요 넓이는 영 점 오 빼기 A가 될 거예요. 그래서 영 점 오 빼기 A가 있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A가 M일 때 M 마이너스 이 시그마 이거보다 큰 넓이를 구하고 싶대요. 그럼 보세요. 이 절반은 얼마나 그랬죠? 영 점 오라 그랬고 아까 M에서 이 시그마, M 플러스 이 시그마까지 넓이가 B라 그랬잖아요. 이게 B겠죠. 그러니까 B 더하기 영 점 오가 될 거예요. 이렇게 넓이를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예요. 좌우 대칭이기 때문에. 그 다음에 아까 요 K배가 같을 때 넓이가 같다는 점을 이용해서 우리가 두 개의 다른 정규 분포를 비교할 수 있게 되는데 그것을 뒤에서 배우는 표준 정규 분포의 정규화라고 불러요. 아, 미안합니다. 그래서 표준 정규 분포로 만든다라고 불러요. 그건 뒤에서 우리가 한번 다시 배워볼 거예요. 알겠죠? 여기까지 이렇게 다음으로 넘어갑시다.